안녕하십니까. 통일나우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전해드립니다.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지난 4일 오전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인 진우스님을 만난 자리에서 불교의 가르침과 사상이 남북을 평화 공존으로 이끄는 위대한 사상이라며 불교계가 큰 도움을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진우스님은 공동법회를 연다든가 사찰 관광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같은 날 오후 정동영 장관은 국회에서 남북협력민간단체협의회 회장단과 만나 그간 민간협력이 남북 화해협력에서 마중물 역할을 했고 실질적 역할도 했다며 이런 단체들의 접촉이 재개되면 남북협력기금에 대한 지원도 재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때로는 MC보다 더 쟁쟁한 실력을 보여줬던 통일부 중학생 기자단과 함께한 유니퀴즈. 대망의 우승팀은 누구일까요? 함께 만나봅니다.
자, 지금 1대1로 동점입니다.
와!
이번에 꼭 이겨야 돼요. 이겨야 돼요.
유니퀴즈로 승패가 갈리게 됩니다.
네.
자, 게임 룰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각오 한 번씩 들어볼까요? 그 전에?
해방수 시계를 꼭 가져가겠습니다.
아, 드디어 야망을 드러내는군요.
사실 재밌게 하고 가려고 했는데 앞에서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이번에 조금 진지하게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까지 놀아준 거예요.
아니, 아까 안 진지했어요?
안 진지했어요. 아까는 장난친 거예요, 그냥.
부터 한 번씩.
네, 우리 주한 기자님이 뽑아주세요.
아, 네, 먼저.
뽑아주시죠.
자,
통일 상식.
맞습니다.
통일 상식입니다. 난이도는 별 2개짜리. 쉽단 얘기죠?
경제 교류를 촉진시키기 위해 2004년 본격 가동을 시작한 것은 바로 개성공단입니다. 그리고 2004년 12월 개성공단의 첫 생산품인 이것 천점이 세상에 나오게 됐는데요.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뭐가 나왔다고?
알아요?
자, 서로 상의하면 안 되고요.
상의하면 안 됩니다.
네, 다시 한번 말, 뭐가 문제,
자, 2004년 12월 개성공단의 첫 생산품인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과장님도 몰라요?
아, 일단은 한번
문제 내신 분 아니에요? 하나, 둘, 셋 하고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비무장지대 평화생태공원! 고무장갑!
그럴싸
두 분도 상의하지 말고 일단 처음 분 무조건 하고, 처음 무조건 그냥 하게.
그냥 느낌으로.
예.
느낌으로. 네.
통일부 중학생 기자단!
네.
하나, 둘, 셋. 휴대폰!
아이스크림.
오늘 날씨가 덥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 이거는 단단한 거고요. 이거 없으면 밥을 못 먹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비무장지대 평화생태공원!
숟가락! 숟가락질을 해야 밥을 먹지.
자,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유, 힌트를 여기서 어떻게
하나, 둘, 셋. 통일부 중학생 기자단 그릇.
힌트를 드리자면은 앞에 두 글자가 통일입니다.
비무장지대 평화생태공원 통일 냄비.
오, 정답입니다.
냄비 하나.
이제 2000년에 남북이 합의를 해가지고 개성공단을 이제 시작을 하게 돼서 2004년 12월 15일에 첫 제품이 생산이 돼서 남한에 천점이 와서 팔리게 됐는데 그게 통일 냄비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네. 오.
그 뒤로는 많은 생산품들이 만들어져서 팔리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와.
자, 과장님이 또 특이한 이력을 갖고 계셔서요.
오.
저거 한번 우리 기자
오. 이게 뭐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번호판인데?
어떤 것 같은 건지 한번 맞춰보세요. 이건 퀴즈는 아니고요.
자동차.
자동차 번호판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번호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어디서 구해오셨어요?
과장님 이거 몰래 차에서 떼오신 거 아니에요?
제가
번호판 관리하시는 분 아니에요?
개성에 근무를 2년 반을 했었고, 네, 이 번호판은 개성에서 운행하던 차량이 문제가 생겼는데 북한에서 못 고치는 거예요.
아, 개성에 다녀오셨어요?
트렁크에, 제 차 트렁크에 넣어놓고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다가 차를 바꾸었는데 번호판이 나오는데 엄청 놀랬죠. 이제는 굉장히 귀한 레어 아이템이.
정말.
자, 주현 기자님 나가셔서 도와주세요.
별 4개짜리 통일 정책이 나왔어요.
문제입니다. 이산가족의 첫 상봉 연도는 몇 년도일까요? 자, 객관식.
아, 객관식이요? 아니요, 그럼 안 돼요.
자, 1번 2000년도, 2번 2001년도, 3번 1985년도, 4번 1986년도.
비무장지대 평화생태공원! 하나, 둘, 셋. 4번!
땡!
통일부 중학생 기자단.
여기 틀리면 우리 무조건이야. 오케이.
기자단
정답은 3번.
정답.
아, 왜냐면
한 발 늦었다!
옛날에 KBS에서 이산가족 상봉하는 거 중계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확실히 그 때깔이 2000년대는 아니에요. 그죠? 되게 옛날이었던 기억이.
그래.
1985년에 최초로 상봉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2018년까지 21회 정도 상봉이 있었습니다. 그 뒤로는 상봉이 많이 못 이루어지고 있고, 사실 이산가족 상봉이 굉장히 그 이산가족분들에게는 중요한 사업인데 그 지금 많이 못 이루어지고 있고 끊긴 지가 좀 오래되면서 이 이산가족분들이 연세가 많으세요. 많이 돌아가시고 계시고 가족을 못 보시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하겠습니다.
통일 역사 난이도 별 4개.
통일 역사
오, 별 4개예요. 와.
자, 북이 38도선을 경계로 남과 북을 나누어 38선이라고 합니다. 문제입니다. 38선과 휴전선은 각각 언제 생겨났을까요?
각각 달라요?
객관식인가요?
객관식입니다. 객관식.
네. 통일부 중학생 기자단 1번. 아.
틀렸어요. 비무장지대 평화 생태공원! 정답은 4번!
4번?
네.
정답은?
945년 8월 15일. 네, 그리고 953년 7월 27일.
오, 정답입니다.
와!
이거를 맞추다니.
이야!
일단 그 휴전선 자체가 전쟁 이후에 한 거여서 53년으로 됐고 군사분계선은 그 미국이랑 미국이랑 소련이 이제 한국 광복할 때 들어와서 만든 거여가지고 1945년이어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와.
네, 제가 설명할 게 없는 것 같고요. 네.
자, 제가 드디어 뽑아봤습니다. 저는 난이도 3개짜리 통일 역사입니다.
남북 이산가족의 상호 방문 실현과 남북 경제협력 등의 교류 등 5개 항에 합의했는데요. 2000년 당시 정상회담의 결과물인 이것은 무엇인가요?
가는 거야. 일단 가는 거야. 자, 비무장지대 평화 생태공원.
정답은?
남북 공동 합의서.
땡!
통일부 중학생 기자단.
예. 자, 하나, 둘, 셋.
남북 6.25. 아니에요. 저도 생각난 대로 한
아니, 무슨 앵무새인 줄 알았네.
상의해도 돼요, 이제.
남북 뭐? 남북.
알려줘요, 알려줘요.
과장님이 힌트 안
힌트.
야, 힌트 좀 주셔야 돼요.
힌트.
이렇게 이제 남북이 뭐 만나서 뭔가를 발표를 하면은 숫자가 먼저 나옵니다.
아! 통일부 중학생 기자단. 9.19 평양 남북 공동합의서.
어, 아니다! 자, 비무장지대 평화 생태공원.
6.15 남북
공동선언문.
아,
통일 중학생 기자단. 6.15 남북 공동선언문.
땡! 어! 선언까지. 비무장지대 평화 생태공원. 6.15 남북 공동선언!
정답입니다.
분단 이후로 이제 남북 정상이 처음 2000년에 만나가지고 지금까지는 좀 다른 게 굉장히 여러 가지 구체적이고 실행 계획이나 방안 그리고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합의가 돼서 선언이 되는.
자, 마지막 건 과장님이 한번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통일정책.
통일정책.
난이도 최상.
아, 난이도 제일 높은.
5개짜리입니다, 난이도가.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남북 정상회담은 총 몇 차례 이루어졌을까요?
비무장지대 평화 생태공원! 3번! 왜 말해?
말해?
세 번이라고 말했어요.
아, 말했어. 아니야?
통일부 중학생 기자단 5번.
기자단? 정답입니다.
아!
혹시 알아요? 언제 언제인지?
기억 못할 것 같은데.
연도는 기억은 못하는데 5번인 거예요.
오, 맞습니다.
아까 6.15 공동선언했던 2000년에 한 번, 그 다음에 2007년에 한 번, 2018년에 세 번입니다.
네. 아, 그러네.
동점이기 때문에 보너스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입니다. 개성공단은 근무했던 북한 근로자 수는 몇 명일까요?
몇 명이요?
자, 1번 5만 5천여 명, 2번 5만 6천여 명, 3번 5만 7천여 명, 4번 5만 8천여 명. 손으로 아니,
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어차피 이런 거는 좀 맞춰서 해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아. 네. 우리 그 기회 주세요. 어차피 좀 상의할 수 있는 기회를.
상의를 해볼까요?
예.
그러면 마지막.
네, 어차피 몰라서 그래요. 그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자, 평화 생태공원
비무장지대
생태공원
1번 5만 3천여 명.
어?
5만 5천 원? 5만 5천 원이었어요?
통일부 중학생 기자단 4번
4번 5만 8천 명.
자,
동시에 한번 외쳐볼까요?
네, 동시에 한번.
아, 좋습니다.
우리 기회인데.
그러면
왜 동시에?
이번에
네.
하나, 둘, 셋. 3번! 오, 갈렸어, 갈렸어. 갈렸어.
2번 5만 6천여 명.
3번 5만 7천여 명.
땡!
네?
정답! 자, 비무장지대 평화생태공원 1번 5만 5천여 명.
정답입니다.
와!
아니, 아까 1번 안 했어요?
1번 거였어?
아, 그래서.
아, 정말.
아,
자비가 없으시네. 그래도 우리 맞췄습니다. 네, 아, 드디어 선물이. 야! 자, 아, 너무 부럽죠? 부럽죠, 아랑씨. 오늘 이 선물은 우리 주한 기자님께 드릴게요. 예. 너무 잘하셨어요. 예. 제가 말했죠? 처음부터 줄을 잘 서라고. 오늘 우리 기자님들은 또 어떠셨어요?
저도 사실 그 통일에 대해서 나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게임을 해보니까 저도 생각보다 지식이 많이 부족했다는 걸 알았고, 그리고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이제 통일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지식을 얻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우리 주현 기자님은요?
저도 약간 통일에 대해서 이렇게 재밌게 알아갈 수 있어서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고, 이제 이거 보시는 분들도 통일이 너무 딱딱하고 재미없는 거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좀 즐겁게 재미있게 접근하는 방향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1020을 넘어 많은 세대와 함께 미래 한반도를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다시 만날 수 있길 기대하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광복 80주년인 올해 우리는 남북 분단이라는 현실에 놓여 있는데요. 독립운동가이자 통일을 꿈꿨던 김구 선생이 남긴 완전한 독립의 뜻을 백범 통일연구소 전일욱 소장을 통해 들어봤습니다.
저는 단국대학교 백범통일연구소에서 소장직을 역임하고 있는 전일욱 교수라고 합니다. 백범통일연구소는 통일과 독립운동을 대상으로 다 연구를 하는 연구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백범 김구 선생님하고 저희 그 설립자이신 장영 선생님하고 독립운동을 함께 하셨어요. 그런 의미에서 백범통일연구소라고 이렇게 명칭을 달게 됐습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은 다 아시다시피 독립운동이라고 하는 것을 평생을 몸을 바쳐서 진행을 해주셨는데 1945년 8월 15일 고 이전과 고 이후가 달라지게 되는데, 고 이전에는 자주독립국가라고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활동을 하셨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는 통일자주국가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김구 선생님의 통일에는 철학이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는 우리끼리 통일을 해야 된다. 외세의 힘을 빌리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자주 원칙입니다. 그래서 남북이 함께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어떤 절차를 거쳐서 할 거냐? 거기에 대해서는 민주적 방식이 아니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것을 남북의 협상, 협력, 그리고 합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신 거고요. 절대 전쟁은 안 된다. 그래서 함께 통일이라고 하는 것을 제일 소중하게 평화적인 방법에 의해서 실현을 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그분의 통일의 어떤 철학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백범 선생님은 자주 독립이라고 하는 국가들이 문화라고 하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안정화돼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다 이야기하셨다. 힘의 논리에 입각해서 세계의 평화라고 하는 것을 이끌어가면 안 되고 문화라고 하는 요소를 통해 가지고 세계라고 하는 평화를 이끌어 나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화 강국이 된 대한민국은 세계 평화를 위해서 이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라고 하는 것을 갖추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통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림자와 같은 것이다. 실체는 명확하지 않지만 늘 붙어 달리는 그런 것들을 통일이다. 그것을 어떻게 준비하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통일NOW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